너 다음 달에 엄마 생일 있는 거 알지? 적당한 걸로 알아서 센스 있게 준비해. 나는 알다시피 돈 없으니까 너가 알아서 사고 우리 반반씩 보탰다고 말씀드려.
오빠도 내년이면 이제 서른인데 언제까지 시험 공부만 하고 있을 거야? 그냥 이제 포기하고 적당한 곳에 취업하면 안 돼?
말 같지도 않은 소리는 하지도 마. 너도 알잖아. 엄마 아빠가 나한테 거는 기대가 얼마나 큰지. 나는 될 때까지 공부하는 수밖에 없어.
진짜 오빠도 너무 이기적이다. 엄마는 벌써부터 나한테 생활비 달라고 난리야. 나 혼자서 어떻게 온 가족 생활비를 감당하라고. 나는 시집도 안 가?
시집은 너 돈으로 가냐? 돈 많은 남자 만나서 몸만 가면 그만이야. 시끄러워. 나는 공부하러 갈 거니까 더 이상 잔소리 하지 마.
공부는 무슨 공부? 독서실 안 가고 맨날 피씨방만 가는 거 다 알아.
엄마한테 말하지 마. 괜히 스트레스만 받아.
저는 집 떠나서 혼자 살고 있는 스물일곱 살 여자입니다. 제가 학창시절에 그렇게 공부를 잘하진 못했지만 고등학교 삼 학년 담임선생님 덕분에 졸업하자마자 이천에 있는 대기업 생산직으로 취업을 할 수 있었어요. 여기서 우리 회사에서 받는 제 연봉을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오천은 넘고 일억은 채 안 된다고만 말씀드릴게요. 물론 보너스랑 성과급까지 다 포함한 금액입니다. 직장인 치고 절대 적은 돈 아니라 생각하고 주변 또래의 제 친구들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고 있어요. 하지만 항상 저희 부모님에게는 고졸 학력의 공장에서 일을 하는 제가 친척들 앞에서 부끄러운 존재였고 수도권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해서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고 있는 오빠는 집안의 자랑으로 여기셨습니다. 그러면서도 제가 첫 취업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저한테 용돈을 받아가셨어요. 스무 살 때 아무것도 몰랐을 때는 엄마가 월급을 전부 맡아서 관리해준다 하시더라고요. 멋모르고 월급 통장 그대로 가져다 드리고 용돈을 받아서 쓰고 있었는데 직장 선배 언니들이 절대 그러지 말라고 나중에 너 시집 갈 때 되면 돈 하나도 안 남아있을 거라 얘기해줘서 육 개월 만에 제 월급 통장을 돌려받았습니다. 물론 그때도 엄마가 자기를 도둑 취급하냐면서 화를 내셨지만 실제로 육 개월치 월급이 들어있어야 할 통장에는 백만 원도 남아있지 않더라고요. 지금 생각하면 그때 뺏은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. 아무튼 그 뒤로도 당당하게 용돈을 달라 하셨고 저는 자식된 입장에서 당연히 부모에게 갚아야 한다고 생각해서 매달 용돈을 드리면서 살고 있었죠.
너는 월급도 안 오르니? 벌써 몇 년째 보내는 돈이 그대로야? 너네 회사 돈 잘 번다고 뉴스에 대문짝만하게 나오는데 왜 돈 올랐다는 얘기가 없어?
나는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사람인데 무슨 내 연봉이 올라? 높은 사람들이나 오르는 거지. 그리고 한 달에 백만 원씩 용돈 드리면 됐지. 대체 얼마나 더 달라고.
이런 이기적인 것을 봤나? 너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면 그만이냐? 네 오빠 공부하는데 학원비라도 너가 나서서 보태줘야 할 거 아니야?
우리 집안 일으킬 사람은 장차 나란 일을 하게 될 영웅이밖에 없다.
내일 모레 서른인데 아직까지 구급 공무원 시험 하나 합격 못하면서 집안을 일으키긴 뭘 일으켜? 엄마도 오빠한테 너무 오냐오냐 하지 말고 이젠 적당한 직장 구하라고 해.
얘가 오빠한테 말하는 싸가지 좀 봐. 너가 공순이 하면서 돈 좀 번다고 오빠를 무시하냐?
내가 언제 또 무시했다고 그래? 바쁘니까 나중에 이야기해.
엄마 통장으로 삼십만 원만 더 보내. 요즘 네 오빠가 날도 더운데 공부만 해서 그런가? 비실비실 하더라. 보약이라도 한 채 지어 먹이던지 해야지.
매번 이런 식이었죠. 저는 밤낮 없이 일해서 돈 벌어서 용돈까지 드려봤자 엄마 아빠한테는 그저 부끄러운 공순이 딸이었고 나름 대기업을 다니고 연봉을 많이 받아봤자 집에서 용돈 더 달라는 소리 말고는 잘하고 있다고 칭찬 한번 들어본 적 없었습니다. 세상 물정 모르던 이십 대 초반에는 제가 번 돈으로 부모님께 용돈도 드리고 대학 다니며 공부하는 오빠한테도 용돈 보내주면서 집안의 효녀가 된 기분으로 살았었는데 해가 갈수록 고마워하기는커녕 더 내놓으라 닥달해대는 가족들 때문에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 저희 집은 평범함보다는 조금 못 사는 수준의 집이었고 부모님들의 재산이라고는 제가 중학생 시절부터 살아온 좁고 낡은 빌라 한 채가 전부였습니다. 집안 형편이 이러니까 저는 애초에 부모님들에게 바라는 건 하나도 없었고 나중에 자기들 먹여 살리라는 말만 안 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. 그렇게 이어져 오던 부모님들과의 불편한 관계는 이 년 만난 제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게 되면서 산산조각 박살이 나버리고 말았습니다. 엄마, 다음 주 주말에 남자친구랑 인사드리러 갈 거야. 어차피 엄마 아빠한테 바라는 것도 없으니까 결혼 승낙만 해줘.
너는 무슨 말을 그딴 식으로 하니? 하여간 밉상도 이런 밉상이 없다니까.
애초에 엄마한테는 오빠 생각밖에 없잖아. 나는 이제 결혼해서 내 가정 꾸리고 알아서 살게.
얘 좀 봐. 누가 보면 주워온 자식인 줄 알겠다. 어떤 놈팽이를 만나서 결혼을 하던지 말던지 상관없는데 지금처럼 생활비는 매달 보내줘야 한다.
결혼하면 남편이랑 돈 관리 같이 할 건데 어떻게 엄마한테 생활비를 줘? 그냥 기본 용돈 정도로 삼십만 원쯤 생각하고 있어.
뭐? 삼십? 그걸로 뭐 하라고? 과자 사 먹으라고? 그딴 푼돈 주면서 생색낼 바에야 그냥 호적에서 파줄게. 남자친구고 뭐고 간에 데려올 필요도 없다. 그냥 네 인생 네가 알아서 살아.
아니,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해? 나는 엄마한테 생활비 안 보내면 딸 자격도 없는 거야? 내가 아빠 엄마한테 결혼 비용을 보태달랬어? 뭘 바라길랬어? 그냥 딸이 결혼한다는데 기분 좋게 축하해주면 안 돼?
너가 먼저 우리를 개밥그릇 취급하는데 가족은 무슨 놈의 가족이야? 네 결혼식에 우리는 아무도 안 갈 거니까 알아서 결혼하던지 맘대로 해. 그게 싫으면 적어도 한 달에 백만 원씩은 꼬박꼬박 보내. 그 돈으로 네 오빠 뒷바라지 한다고 생각하고.
이런 상황에서도 내가 오빠 이야기를 들어야 돼? 엄마는 오빠가 장가 간다고 해도 이럴 거야?
야, 영웅이 장가갈 때는 내가 이 집을 팔아서라도 해줘야지. 아들이랑 딸이랑 같냐? 너는 시집 가면 그쪽 집안 식구잖아. 애가 왜 이렇게 철이 없고 생각이 없어?
나는 한 푼 해줄 생각도 없으면서 오빠는 집 팔아서 밀어준다고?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다. 내가 지금까지 엄마한테 보낸 돈이 얼만데.
누가 들으면 너가 우리 집 식구들 싹 다 먹여 살린 줄 알겠다? 대학도 못 가고 공장에서 일했으면 당연히 가족들 뒷바라지 하는 거지. 너가 아무리 날고기여봤자 너는 결국 딸이야. 시집 가면 끝이지. 대체 뭘 더 바라니 너는?
알겠어. 시집 가버리면 끝이니까. 난 이제 엄마 딸 안 할게. 내 결혼식에 올 필요도 없고 앞으로 내 얼굴 볼 생각 하지도 마.
하여간 성질머리하고는 누굴 닮아 저리 못 데쳐 먹었어? 우리 식구 싹 다 안 가면 너네 시댁에서 참 좋아라 하시겠다.
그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엄마가 신경 쓸 필요 없어. 대신 앞으로 나한테 돈 달라는 이야기도 하지 마. 가족도 아닌 남한테 내가 왜 돈을 줘?
이게 미쳤나? 시집 가기 전까지 주던 건 계속 줘야지.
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정말 저희 엄마와 저희 대화 내용의 일부예요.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욕설과 협박에 가까운 말들이 있었지만 이야기 꺼내는 것조차 스트레스 받습니다. 우리 가족에게 저라는 존재는 매달 꼬박꼬박 돈 보내주는 사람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네요. 엄마와 저렇게 대판 싸우고 난 뒤에 아빠한테는 연락 한번 온 적 없고 오빠라는 인간은 가족 버리고 얼마나 잘 사는지 두고 보겠다면서 거의 저주를 퍼붓다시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얼마 전부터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시작했지만 저희 집은 빼버리고 진행합니다. 콩가루 같은 저희 집 사정 때문에 남자친구 부모님들이 결혼을 반대하진 않을까 걱정했는데 제 사정을 다 들어주신 예비 시부모님들이 그동안 고생 많이 했다면서 차라리 잘 됐다고 앞으로 결혼하면 너희들만 생각하며 행복하게 지내라고 하셨습니다. 다른 건 걱정 하나도 안 되고 친정 식구들과 인연 끄는 것에 대해 무섭지도 않은데 막상 결혼 준비를 하다 보니 신부 입장할 때 혼자 들어가야 하는 것이 고민이더라고요. 남자친구와 예비 시부모님들과 상의를 해본 결과 신랑 신부가 동시 입장하는 방법이 가장 자연스러울 것 같아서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. 친정엄마는 저랑 그렇게 싸우고 당장이라도 호적에서 파버릴 것처럼 하더니 얼마 전 뜬금없이 제 월급날에 전화하셔서 왜 생활비 안 보내냐고 욕을 하셨어요. 예전 같으면 엄마가 화내는 것이 무섭기도 하고 큰 불효를 저지르는 것 같아서 바로 돈 보내드렸겠지만 이제는 인연 끊겠다고 맘을 먹어서 그런 건지 엄마가 하는 소리가 완전 남의 일처럼 들리더라고요. 결국 만 원짜리 한 장 안 보냈고 엄마도 제 앞길에 저주를 퍼부으면서 저희 가족과의 인연은 완전히 끝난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부모님들에게는 저 말고 오빠가 있으니까 아무 상관 없으실 거예요. 저 같은 공장에서 일하는 자식이 아닌 나란 일하는 자식이 얼마나 자랑스러우시겠어요? 물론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해야 하는 거지만 잘난 아들이니까 올해는 합격하겠죠.
부모님에 대한 효도는 저 말고 잘난 아들에게 맡겨두고 앞으로 저는 남자친구와 새가정 꾸리고 행복하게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지날수록 후회와 걱정보다는 괜히 기분이 좋고 행복하네요. 오래된 사랑니를 드디어 뽑아낸 기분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